단순히 예쁘고 아름답게만 영상을 제작하는 게 아니라 한마디로 잘 팔리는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브랜드 마케터의 시선이 아니라 소비자의 시선으로 우리의 제품을 어떻게 우리한테 그 부분이 좋은 건지 확 와닿게 하기 위해서 같이 고민하고 기획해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미디어팔레트 대표 김혜인입니다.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이라면 다 브랜드 마케팅에 대한 고민을 안고 계실 분들일 것 같은데요. 이런 고민들을 해결해드리기 위해서 5가지로 고민을 세분화하고 그에 따른 콘텐츠 마케팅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케팅 전략기획 패키지, 브랜딩 패키지, 유튜브 패키지, 단편 영상 제작, live commerce 이렇게 나눠져요. 제가 사실 고객사들을 만날 때 제조업이라든지 IT업이라든지 이공계 분들을 많이 만나봤어요. 근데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들의 제품이나 서비스를 소비자들한테 어떤 언어로 전달해야 될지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제품 자체는 굉장히 아이덴티티가 있고 경쟁력이 있는 제품인데 이거를 인문학적으로 혹은 사회과학적으로 어떻게 풀어내야 될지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희가 브랜딩 서비스라는 거를 런칭을 했어요. 로고 제작이나 브랜드 슬로건 제작, 브랜드의 철학이나 미션, 핵심 가치 등을 정의를 해줌으로써 이 소비자들이 우리의 제품을 어떻게 우리한테 그 부분이 좋은 건지 확 와닿게 하기 위해서 같이 고민하고 기획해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 춘하추동이라는 브랜드가 있는데요. 춘하추동이라는 사계절을 담은 의미의 네이밍부터 시작해서 로고, 그리고 이어지도록, 남겨지도록, 잊지 않도록 이라는 슬로건을 통한 메시지, 이 메시지에 알맞는 마케팅 기획까지 진행을 해봤습니다. 미디어 팔레트에서 3,000개, 4,000개가 넘는 수많은 영상을 제작을 해왔어요. 저희는 단순히 예쁘고 아름답게만 영상을 제작하는 게 아니라 한마디로 잘 팔리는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무료 상담을 신청해 주시면 브랜드에게 어떤 게 필요할지 진단하고 제안을 드리기도 합니다. 저는 고민 상담사가 되드리고 싶어요. 브랜드를 운영하고 마케팅을 담당한다는 게 절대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걸 알고 있거든요. 마케팅 담당자분들 그리고 사업체분들 제가 진심으로 응원하고요. 저희랑 꼭 거래를 안 하셔도 좋으니까 저를 고민 상담사라고 생각을 하시고 언제든지 상담을 요청해 주셔도 좋습니다. 현재 무료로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 소개서나 상담을 받아보고 싶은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홈페이지에 문의 남겨주세요. 이상 저는 미디어팔레트의 김혜인이었습니다.